지구온난화, 이상기후 및 이변. 그 심각성은 이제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전 세계가 기후변화로 인한 고통스러운 피해를 겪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미래의 문제가 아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극심한 폭염과 가뭄은 식량 생산의 기반을 흔들고 있습니다. 농작물 수확량이 감소하고 식량 가격이 폭등하며 전 세계 식량 안보에 심각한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잦아진 산불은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가 막대한 산림을 잿더미로 만들고 대기 오염을 악화시킵니다. 2023년 캐나다에서 발생한 기록적인 산불은 그 심각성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반면 기록적인 폭우는 홍수와 산사태를 일으켜 인명피해는 물론 막대한 재산 피해를 발생시킵니다. 도시가 물에 잠기고 기반시설이 파괴되며 수많은 사람들이 삶의 터전을 잃습니다. 2023년 동아시아 지역의 몬순 기후로 인한 폭우 피해는 그 심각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유럽에서는 극심한 폭염으로 수천 명이 사망하고 열사병 환자가 급증했습니다. 북미에서는 걷잡을 수 없는 산불이 숲을 태우며 대기질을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아시아에서는 몬순 기후로 인한 폭우로 수많은 이재민이 발생하고 삶의 터전을 잃은 사람들이 속출했습니다. 이러한 기상이변은 더 이상 예외적인 현상이 아닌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기후 변화가 더 이상 미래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당장의 문제임을 보여줍니다. 기후 변화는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식량 안보를 위협하고 경제적 손실을 초래하며 사회적 불안을 야기합니다. 또한 생물 다양성을 파괴하고 생태계를 붕괴시키는 등 지구 전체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합니다. 하지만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우리는 기후 변화의 심각성을 정확히 인식하고 이에 적극적으로 맞서 싸울 수 있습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친환경 기술 개발에 투자하며 기후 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개인의 작은 실천 또한 중요합니다. 에너지 절약, 대중교통 이용, 쓰레기 줄이기, 친환경 제품 사용 등 일상생활에서의 작은 변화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노력과 연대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의 변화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